그림쟁이 하은입니다. 자, 오늘은 무엇을 해볼까 하면 일단 뽑기. 오늘 스킨이 새로 나왔죠? 바로 그 이름이 뭐였다? 아니, 아무튼 쉐밀 스킨을 이제 뽑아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러려고 이거 존버를 겁나 탔거든요. 그리고 아, 숨차. 자자자자자. 이 맛! 와! 존나 이쁘다. 일단 그러면 일단 쿠키 뽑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제가 <laughs> 이거를 일단은 이거보다 후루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지 않은 꽝이네요. 자, 다음. 아이씨. 요즘에 왜 이렇게 맛대가리 없는 거야? 아, 나, 씨. 아, 저 마우스 죽여버려. 하지만 여기 정산시키전에 어떨까? 한번 드려주세요. 원래 이렇게 운이 좋은 거였냐? <laughs> 이거죠, 이거죠. 이거거든요. 진짜 맛있게. 아씨, 젠장. 뭐야 이건? 괜찮습니다. 어차피 많이 남았거든요. <laughs> 역시나 꽝. 팬케이크 두 개 나온 거 좀 킹받는데. 괜찮습니다. 13,000개가 제 눈앞에 있습니다. 일단 이건부터. 역시 고구마. <laughs> 여기서도 은근 잘 나오거든요. 이렇게 반짝반짝 날개 하늘 플라이. 아이씨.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어차피 많이 남았어요. 이럴 때도 날 수 있습니다. 어떻게? 바로 아이씨. 하, 한 번만 좀 날면 안 돼요? 우리 저번에 운 좋았잖아. 이렇게 팔락팔락팔락팔락. 아, 나이씨. 반짝반짝 거리지 좀 마, 이 새끼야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저 아직 많이 남아. <gasps> 드디어 데브도 나에게 희망을 주시구나. 벌써 지금.
따다. 퓨바일까요? 아니면 뭘까?
I'm okay. I'm fine. 괜찮아. 괜찮아. 땡땡땡땡땡.
2단계. 아직 많이 남았어요. 아직 20분 있어. <gasps> 아, 괜찮아. 이렇게 큰 돈을 이거 포기하잖아. <laughs> 엘다 언니 날개 오늘 화장해서 왜 이렇게 이뻐? 진짜. 가위도 삐까번쩍하니 오늘 퓨바 나오나? 어? 아니면 쉐미? 응? 나 레전더리 하나 스킨 갖고 싶어. 잘 스킨. 응. 괜찮아요. 아직 한 번 남아. 한 번 정도, 아니, 몇 번 남았어. <gasps> 그렇지. 이거지. 샘 언니 뭐야. 언니 오늘따라 떼까 죽인다. 진짜 한 번쯤 나와줄 수 있잖아. <laughs> 아, 진짜 누나, 아니 누나래. 언니 너무 예뻐. 언니 사랑해. 안 사랑해. 나 이럴 때 원래 나와요. 어차피 팔싹 더 싫은데? 요즘에 감자가 그리 좋다고 하네요. 언니 한 번쯤 나올 수 있잖아. 제발 한 개라도 좀 먹자. 언니 내가 이거 모으려고 얼마나 어? 아이씨. 원래 사지 말라고 했지만 오늘만큼은 사도 되지 않을까요? 아, 오늘따라 왜 기분이 없을까요?
자, 아직 한 번 남았습니다. 오늘은 그 다음에 뭘까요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언니, 오늘. 오, 뭐야, 너무 이쁘잖아. 화장했어. 안 예뻐, 씨. 핑크 미친. 미친 거 아닙니까? 미쳤어요. 아주 그냥 미쳤어요. 슈미라.
거짓말 해본 적 있어? 그럼 우리 님이 이 광대가 최선을 다해 즐겁게 해드리지.
나 너 스킨 갖고 싶어, 씨.
머리를 맞대고 승리를 증명해보자.
아, 나 스킨 갖고 싶어요.
나와 싸우고 싶어. 아닐 텐데. 나와 토론하고 싶어. 중간에 도망가면 안 된다.
자자자, 오늘 잠깐만요. <laughs> 우리에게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거든요. 싹. <laughs> 나 이거 아직 이거 끝내기 잘했다. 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언니 너무 예뻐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너무 행복해. 안 행복해. 자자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꼭꼭 해주시고, 이제 쉐밀 사랑하는 여자 이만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